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급 한국어 이 수업을 맡은 허원진이라고 합니다. 우리 수업은 지난 학기에 있었던 중급 한국어 일 수업에 이어서 중급 문법과 중급 어휘를 같이 공부해보는 수업입니다. 네, 첫 번째 단어는 기억하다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이나 어떤 큰 일이 있을 때 머리에 담아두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것을 다시 생각하는 것을 기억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친구의 생일을 기억하다. 그쵸? 친구의 전화번호를 기억하다. 이렇게 말하면 친구의 생일이나 전화번호를 잊지 않고 생각해서 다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단어는 감동하다입니다. 감동하다. 여러분은 언제 감동을 받나요? 그쵸? 여기 그림에 보면 친구가 지금 커다란 선물을 준비했어요. 이럴 때 우리 감동하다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어, 또 예를 들어서 어, 영화를 볼 때 어, 엄청 슬픈 영화를 봤거나 아니면 너무 멋진 영화를 봤을 때도 우리 마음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어, 가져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도 우리는 감동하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쁜 일이나 너무 슬픈 일이나 너무 멋진 일이나 그런 일들이 있어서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감동하다 라고 표현합니다. 형용사의 경우에는 우리가 받침이 있을 때랑 받침이 없을 때 어, 사용하는 게 달라지는데요. 받침이 있을 때는 우리가 은 덕분에를 사용합니다. 은 덕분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좋다, 많다, 높다처럼 받침이 있는 형용사들, 그리고 가볍다는 조금 특별한데요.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네, 좋다, 좋은 덕분에. 그쵸? 많다는 많은 덕분에, 높다는 높은 덕분에 이렇게 되고, 가볍다처럼 브 받침이 있을 때는요, 가벼운 덕분에 이렇게, 그쵸? 브 받침이 있을 때는 가벼운 덕분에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른 덕분에, 바쁘다는 바쁜 덕분에, 멀다는 르가 없어지고 먼 덕분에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우리가 동사랑 형용사 뒤에 은 덕분에를 쓸 수 있다고 배웠는데 명사 뒤에도 쓸 수 있습니다. 명사 뒤에는요, 그냥 바로 덕분에를 붙이시면 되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선생님 덕분에 시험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앞에 명사가 있을 때는 그냥 바로 덕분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 친구가 많이 도와줬나 봐요. 친구 덕분에 재미있게 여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명사랑 쓸 때는 그냥 뒤에 바로 덕분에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긍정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이 덕분에를 사용한다고 배웠죠. 그런데 우리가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을 때도 있겠죠. 그쵸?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뭔가 슬픈 일이나 나쁜 결과가 생겼을 때, 그럴 때는요, 덕분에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 덕분에가 아니라 우리는 그럴 때 은는 탓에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탓에. 자, 여기 예문을 보시면요. 아침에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학교에 지각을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각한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아침에 늦잠을 잤다 라는 표현, 그 이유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아침에 늦잠을 잔 탓에 학교에 지각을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장에서는 절대로 우리가 덕분에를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친구랑 싸울 때나 어떤 이 잘못이 누구 때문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럴 때 우리 이건 다 내 탓이야. 그쵸? 다른 사람에게 이유를 돌리고 싶을 때 나쁜 결과가 생겼는데 이 나쁜 결과는 다른 사람 때문이다. 저 사람에게 이유가 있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우리 이건 다 내 탓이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네, 문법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밑줄 친 부분에 가장 어울리는 말을 골라볼까요? 자, 가. 한국 생활은 어때요? 힘들지 않아요? 괜찮아요. 한국 친구들이 많이. 그래서 유학생활이 재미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죠? 일 번 도와주는 탓에, 때문에, 바람에, 덕분에. 자, 뭔가 다 이유를 표현하는 문법들인데요. 그쵸? 여기에 가장 잘 어울리는 문법은 바로 네, 덕분에겠죠. 자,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생겼잖아요. 유학생활이 재미있다는 좋은 결과, 긍정적인 결과가 생겼기 때문에 가장 잘 어울리는 문법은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는 덕분에 이렇게 쓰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네요.